한국교회가 이단으로 주목하고 있는 해외 출신 단체들의 국내 유입에 대한 심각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어떤 단체들이 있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.
2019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가 광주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 우리 선수들의 시원한 질주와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서 현지 교계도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그 현장 연결합니다.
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이들을 축복하고 기도해주기 위해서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귀환 행사에 참여했습니다.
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제104회 총회 임원 후보 등록을 마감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.